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국민청지기당 지한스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사를 경영하거나 어떤 사업을 진행하거나 모두 그 일을 진행하고 따르는 데는 매뉴얼이 있습니다. 이 매뉴얼은 시기, 때, 환경, 여건에 맞게 수정하고 실천하는 겁니다. 한나라 국가 경영과 운영 등에 따르는 매뉴얼이 바로 그 나라 헌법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헌법은 1948년 7월 1일 제정됐습니다. 공포는 48년 7월 17일 날 했죠. 그날을 우리는 제헌절이라고 합니다. 이후 419혁명, 516 군사 구테타, 유신헌법 등으로 정권의 총수인 대통령의 의지에 따라 국민투표라는 허울 좋은 것을 앞세워 반강제적으로 대통령과 집권당의 의지에 따라 권력구조와 선거법이 바꾸는 개헌을 8번이나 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헌법은 1987년 10월 29일에 개정한 헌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군사정권의 민정당과 전두환이 대통령으로 있으면서 개정한 헌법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유신헌법으로 대통령 간선제로 집권한 전두환은 국민민주화운동에도 호헌을 고집하다가 전국적인 국민 봉기에 두 손 들고 직전세로 어쩔 수 없이 만들어진 개정 헌법을 우리가 지금도 사용하고 있다는 것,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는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민국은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4.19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조국의 민주개혁과 평화적 통일의 사명에 입각하여 정의, 인도와 동포애로서 민족의 단결을 공고히 하고 모든 사회적 폐석과 불의를 타파하며 자율과 조화를 바탕으로 자유, 민주적 기본 질서를 더욱 확고히 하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각인의 기회를 평등히 하고 능력을 최고도로 발휘하며 자유와 권리에 따른 책임과 의무를 완수하게 하여 안으로는 국민 생활의 균등한 향상을 기하고 밖으로는 항구적인 세계 평화와 인류 공헌에 이바지함으로써 우리들과 우리들의 자손이 안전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다짐하면서 1948년 7월 12일에 제정된 8차에 거쳤던 개정된 헌법을 이제 국회 의결을 거쳐 국민투표에 의해 개정합니다. 1987년 10월 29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헌법 제1조 1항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 짧은 문장은 대한민국의 정치 체계를 명확히 정의했고, 여기서 민주공화국은 국민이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정부를 선택하고 통치에 참여하는 민주주의 체계를 나타냅니다. 민주주의 대한민국의 핵심 가치 중 하나고, 국민들이 정치적 결정에 참여하고 자유롭게 의사를 표현할 수 있는 국가를 의미하게 되는 겁니다. 1조 2항에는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우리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 항목은 대한민국의 주권과 권력 배분에 관한 중요한 원칙을 제시합니다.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는 표현은 국가의 권한과 결정력이 국민에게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즉, 국가의 존립과 운영은 국민의 의지에 기반하며 정부와 다른 권력기관은 국민의 대표로서 권한을 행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제67조의 제1항 대통령은 국민의 보통 평등 직접 비밀선거에 의해서 선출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항은 제1항 선거에 있어서 최고 득표자가 2인 이상일 때에는 국회의 재적의원 과반수가 출석한 공개회에서 다수표를 얻는 자를 당선자로 한다. 제3항 대통령 후보자가 1인일 때에는 그 득표수가 선거권자 총수의 3분의 1 이상이 아니면 대통령으로 당선될 수 없다. 이렇게 돼요. 제4항 대통령으로 선거될 수 있는 자는 국회의원의 피선거권이 있고 선거일 현재 40세에 달아야 한다. 다섯 번째, 대통령의 선거에 관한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헌법 제70조에가 대통령의 임기는 5년으로 하며 중임할 수 없다. 이렇게 못이 박혀 있는 게 현재 대통령의 임기입니다. 여러분, 이때까지는 헌법에 정한 대로 대통령이 임기를 마친 분이 한 분도 없었습니다. 임기는 뭐 자유당 시대도 이승만 대통령이 4년 임기 4년 정부통령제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삼선했잖아요. 이승만 대통령, 윤보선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최규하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모두 헌법에 명기된 대로 안고 다 헌법 다 뜯어 고쳐가지고 몇 년씩 더 했잖아요. 재집권, 장기집권으로 이어왔기에 아주 단 한 번으로 못 받고 그 기간을 5년으로 확 집은 게 지금까지 헌법을 만들고 지금 37년이라는 기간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지금 전두환 대통령 때 모든 것을 지우고 살인마라고 했던 분이 만들었던 헌법이 37년이 왔습니다. 이걸 아직까지도 안 고치고 있습니다. 아파트도 37년 되면 뭐 합니까? 재건축한다고 하잖아요. 국가와 경제가 얼마나 발달됐습니까? 이 헌법을 공포를 할 때 어떤 현상인지 압니까? 사회는 그때 당시만 해도 여러분 요새 스마트폰 들고 다니잖아요. 아니 그때는요 무선전화 없을 때예요.
겨우 무선전화가 이만한 큰 통, 이만한 게 있었어요. 이만큼 된 게. 그리고 그걸 달면은 그 무전기 다루듯이 자동차에서 이런 안테나 뽑아 달고요. 그 겨우 서울이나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 후에 지금 스마트폰, 그때 미국 전화 한번 하자면 전화국 가서 했었습니다. 외국 전화 신청을 해가지고. 이때 만들어 놓은 헌법이 지금 왔어요. 지금 스마트폰 봐서 전 세계 어디를 가도 다 되지 않습니까? 그냥. 모든 게 이렇게 바뀌어갔는데 37년 전에 만든 그 헌법 그대로 지금 놓고 있어요. 이걸 왜 안 고치는지 모르겠어요. 왜? 대통령 선거 때마다 대통령 후보로 나오면 개헌을 공약합니다. 당선 후에는 개헌을 하겠다고 막 꺼내듭니다. 한 번도 안 하죠. 문재인 전 대통령 때는 개헌을 발의했습니다. 국회에서 하라고 하니까 못하니까 대통령도 개헌을 발의할 수가 있어요. 발의를 해서 국회에다 보냈어요. 국회에서 뭐 안 했어요. 국민들도 여당 의원을 160석 이상이란 어마어마한 수를 몰아줬는데도 개헌을 못했습니다. 이유는 뭔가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갑니다. 근데 간단히 생각하면 이해가 갑니다. 당시 정치인들이 본인들의 유리한 관계를 따지기에 그도 아니면 실력도 자질도 모자라는 국회의원이었기 때문에 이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이번 22회 국회에서는 헌법 모든 조항을 현 시대에 맞게 조정해야 되고 특히 권력구조는 꼭 다음과 같이 바꿔야 됩니다. 그 전에 헌법 전체를 다 노무현 대통령 때 다 바꾸기 힘드니 문재인 대통령도 다 바꾸기 힘들면은 권력 구조만큼이라도 바꾸자. 일부분이라도. 이것도 안 했잖아요. 그때 당시에 지은 아파트들, 주공 아파트들 지금 다 허물고 재건축했어요. 근데 헌법 그냥 왜 놔두냐고요.
시대가 이만치 바꿨는데 거긴 대통령 구조만 있는 게 아니라 꼭 사회, 문화, 공부 다 있어요. 통틀어서. 요번 22회 국회는 헌법제 구조부터 꼭 바꿔야 됩니다. 어떻게? 제가 바꾼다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대통령과 부통령제로 한다. 요새 내각 책임제라는 얘기를 참 많이 하는데 어불성설입니다. 내각 책임제는 국회의원들이 국회를 정치를 제대로 잘 했을 때 나라를 국회에다 통째로 맡기는 것을 내각 책임제라고 그래요. 지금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과 부통령제로 만든다. 또 대통령의 임기는 4년으로 하고 한 번 재임할 수 있다. 그게 8년 할 수 있어요. 이래야 뭐냐 하면은 4년 동안 열심히 하려고 그럴 겁니다. 왜? 다음에 또 재임, 재선했을 때 인기를 얻어 이제 4년 동안 잘 못하면 재임이 안 될 거 아닙니까? 미국 같죠? 미국은 4년 동안 열심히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합니다. 이게 아니면 재선에 안 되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5년이잖아요. 한 번 더 재선할 필요성도 없잖아요. 잘 보일 필요성도 없어, 이제는. 대통령이 들어가면 5년 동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돼요. 뭐 그렇지는 않겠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건 알겠지만, 그러니까 대통령 임기는 4년을 하고 한 번 재임할 수 있다. 대통령이 8년의 재임을 마치면 영구히 대통령 선거에 참여할 수도 없고 헌법을 임기 내에는 개조할 수 없다. 또 대통령 임기 8년을 마치고 대통령 선거에는 재선을 할 수는 없으나 국회의원 선거에는 출마를 할 수 있다. 이렇게 그건 봉사니까. 여러분 요새 러시아에서 대통령 선거했잖아요. 그 러시아에서 그 대통령이 그 전에 대통령을 2년인가 두 번인가 세 번인가 하다가 나와서 국무총리 했잖아요. 국무총리 하다가 다시 또 대통령이 가가지고 지금 영구히 30년 동안 장기 집권하게 생겼다고 합니다. 그 나무 이야기할 일은 아닙니다만은 그리고 그래서 대통령 8년을 한 후에 다시 대통령으로는 출마할 수 없어도 봉사는 국회의원은 출마할 수 있다. 대통령은 이렇게 구조를 두고요. 그 다음에 국회의원입니다. 대통령도 잘못하면은 전번에 박근혜 대통령처럼 탄핵을 해서 내려오도록 만들어요. 지금 지방의회 의원들이나 지방단체장들은 주민소환제라는 게 있어요. 임기 동안에 잘못하면 주민들이 모여서 투표를 다시 해서 그 사람 소환을 해서 재투표를 하게 하는 게 방법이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지금 국회의원은 한 번 당선되면은 사법적인 문제로 입각이 무슨 뇌물을 많이 먹었다든가 뭐 어떤 이렇게 범죄 사실이 증명이 돼서 금고 이상의 벌금형 얼마를 받으면 의원직을 상실한다. 강제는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국민들에게 국회의원의 의무를 다 못했을 때 국회의원을 끌어내릴 수 있는, 탄핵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어요. 그게 자기들이 법을 만들고 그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소원제라고 하는 국회의원으로서 제대로 국회 일을 못하든가 그 지방행정, 지방 일을 제대로 못했을 때 그 주민들, 국민들이, 그 지역 국민들이 소환을 해서 다시 투표를 하는 것을 국회의원 소환제라고 합니다. 폐단이 있을 수도 있어요. 반대파 싫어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또 억지로 할 수도 있죠. 그건 어떤 제도적인 방법을 만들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말도 많은 탈도 많은 불체포 특권을 없애야 됩니다. 불체포 특권이라는 범죄 사실이 있었는데 국회의원이라는 문제로 국회에서 상의해서 체포 못한다 이러면 체포 안 되는 이런 특권을 아예 없어서 범법 사실이 발생이 되면은 검찰이나 경찰에서 체포 명령이 떨어지면 할 수 있도록 이런 불체포 특권을 없애는 것도 이번 의원들이 해야 됩니다. 다음에 꼭 이건 법률적으로 정해야 되는 사항이 있습니다. 지금도 문제지만 장기적으로 더 문제가 되는 것, 정부기관 이동입니다. 대한민국 수도는 서울이 한다 이게 아니고 대한민국의 수도는 세종특별시로 한다 해서 세종특별시로 옮겨.
그리고 대통령 또 옮기니까 대통령의 집무실과 대통령의 거주는 수도 세종특별시로 한다. 국회의당 의사당은 수도 세종특별시로 옮긴다. 대법원도 수도 세종특별시로 둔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지금은 행정시 도시에서 세종시에 각 부처가 거진 내려가 있지 않습니까? 국회의원들은 국회의사당이 어디 있어요? 여의도 있잖아요. 그래서 무슨 대정부 질문을 한다면은 2시간 반씩 차 타고 와가지고 국회의원들이 국회 와서 쭉 타기더래. 20, 30분 가는 것도 아니고. 또 그 끝나면 가야. 효율성이 하나도 없습니다. 정부의 각 부처들이 전체다가 세종시로 갔으면 꼭 대통령도 서울에 있으란 법? 국회가 서울에 있을 일이 뭐 있습니까? 미국 워싱턴처럼 뉴욕에 있던 수도를 저기 백악관 워싱턴으로 옮겼잖아요. 그건 행정수도. 이쪽에는 산업도시. 그러니까 세계에서 첫 번째로 제일 화려하고 웅장하고 좋은 도시가 된 게 뉴욕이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대통령실, 국회들 내려가면 광화문, 세종로에 지금은 토요일, 일요일 되면 365일 집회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외국인들이 서울 구경 오면 그거부터 제일 먼저 보잖아요. 데모하는 거. 이런 게 하나도 없을 거 아닙니까? 왜? 그런 걸 따지면 다 세종시가 할 거니까. 그럼 우리나라 수도도 여러분 지금 행정수도하고 2시간 이상 거리에 있는 거 사실이잖아요. 이렇게 국회, 대통령실하고 정부 각 부처하고 이렇게 2시간, 거짓 뭐 3시간씩 걸리는 거리에 떨어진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을 겁니다. 대통령실과 국회가 세종시로 이전하면 행정의 효율성도 높아지고 미국의 뉴욕과 워싱턴까지 행정수도와 산업도시로 변모할 겁니다. 그럼 현 서울은 세계에서 으뜸되는 문화도시로 변모할 것이고 현재 있는 광화문 거리는 시민 골기 및 각종 집회로 난무하던 것이 시민들의 휴식 공간, 문화 나눔의 거리가 될 것이고, 여의도 또한 금융, 국제, 또 세계적 공동체 기관을 유치해서 스위스같이 국제적 협력, 화합을 논의하는 장소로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대통령실을 세종시로 옮긴다고 그래서 들고 일어나 데모할 사람 없을 거고요. 국회의사당을 세종시로 옮긴다고 그래가지고 그런다고 야단 법석을 하고 데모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이번 4월 10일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에는 이 당이다 저 당이다 편가르지 말고 진정 국가와 국민을 위해 개헌할 수 있는 인물에게 투표해야 됩니다. 여러분, 저 지한 스님이 정책이 마음이 드신다면 좋아요 꾹 부탁드리고요. 다음 4월 1일에는 나라의 미래 11번째로 의무와 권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게 하루 편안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